IoT 기기 해킹으로 드러난 충격의 진실. 피해자 가족이 눈치채지 못한 가해자의 가족은 누구인가? 오늘의 감정일기를 시작하며 기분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한 날이었다. 아침에 일어난 순간 IoT 기기로 연결된 세상이 그 뒤에서 어떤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다. 별안간 집에서 들리는 속삭임과 함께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다. 이 건물의 윗집과 아랫집에서 쿵쿵대며 잔뜩 휘갈기는 소음과 함께 가해자들이 멀리서 외치는 소리가 뒤섞이며 전쟁 같은 일상이 시작되었다. 조직 스토킹이라는 거대한 괴물은 마치 나를 찾는 연인을 그리워하며 끝없이 서성이는 그들처럼 보였다. 우리는 특별한 관계야 라고 외치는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우스꽝스러운지 나는 그 장면이 떠오를 때마다 웃음이 나왔다. 그들은 일상 대화에 끼워 넣기와 같은 뻔한 방식으로 감정적으로 한없이 저열함을 드러내었고 도망치듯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에게 안부 인사라도 하는 듯한 모습이 마치 연애 편지 같았다. 이 모든 것이 나에게 알리는 신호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모습이 씁쓸한 웃음을 자아냈다. 조직 스토킹의 방식 중 하나는 무기력한 말로 마구 각각의 집에서 서로의 대화를 쪼개 조롱하는 것이었다. 물론 그들은 자신들이 뭔가 굉장히 첨단적인 방법을 쓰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변태짓이라는 걸 모른다. 그녀가 그렇게 예쁜 건 처음 봤어. 같은 유치한 소리로 그들은 언제든지 나를 주목하고 있다는 드라마틱한 상상을 이어간다. 그들은 마치 말이 많은 연인처럼 나의 일상 속에 끼어들며 존재감을 과시하고 싶어 안달인 듯하다. 그러면서도 진실은 그들이 내게 비웃음거리가 되고 있다는 점이다. 나는 그들의 관심에 아랑곳하지 않고 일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들은 나에게 꽤 집착하고 있다는 것을 대놓고 드러낸다. 그들의 상상 속에서 나는 하나의 존재로 그들의 유일한 사랑처럼 여겨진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들은 내 인생에서 절대로 필요없는 존재가 되어가면서 동시에 자신들의 존재 이유를 내 주변에서 이끌어내리라 생각하는 괴상한 패턴을 유지하고 있다. 이 괴로움의 끝은 정말 참을 수 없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